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플러스시스템 2팁 활용 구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에서 보여지는 플러스 시스템의 산식하고 구간별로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전 영상에서 간략히 설명을 일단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수구수 30하고 40을 활용해서 2팁만 활용하면 3쿠션을 간단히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할까 합니다. 플러스시스템 2팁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산식을 먼저 보게 되면 수구 플러스 1쿠션은 3쿠션, 이게 플러스 시스템의 전형적인 산식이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수구 플러스 1쿠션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뭐 마이너스나 플러스나 이런 건 전혀 없이 그대로 3쿠션에 도착한다는 의미를 얘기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팁은 이제 2팁입니다. 10시나 2시를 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의 속도는 보통 이제 2.5에서 3 정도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공을 이제 주로 댈 수 있으면 타격해서 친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시스템하고 안 맞고요. 최대한 부드럽게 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구의 위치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구는 여기가 30, 그 다음에 이제 40의 위치가 되겠죠. 10, 20, 30, 40, 그죠? 이렇게 이제 수구의 위치 자리가 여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쿠션은 이제 플러스 시스템의 이제 그 1쿠션 자리는 다 똑같죠. 보면 여기가 10, 20, 30, 40, 50, 60, 70. 예, 요거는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쿠션 위치도 물론 이제 마찬가지죠. 50, 60, 70, 80, 90, 100, 110, 120, 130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3쿠션의 도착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clears throat> 130에서 120, 110, 100 여기까지는 좀 차이가 좀 있죠. 요거는 뭐냐면 이제 3쿠션에 돌아오는 위치에 7포인트만큼 변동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7포인트 변동되니까 여기가 이제 그죠 7, 그 다음에 여기가 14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요거 100은 이제 1 차이니까 1포인트 차이니까 별 차이 없으니까 그대로 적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됩니다. 이제 보면 이제 수구 30이나 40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30에서 출발해서 1쿠션을 1쿠션을 터치한 다음 2쿠션을 지나서 이제 3쿠션에 도착하는 위치가 되겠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두 개 two tip을 활용하게 되죠. 30에서 가는 방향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에서 70을 향해 치게 되면 100의 숫자에 도착을 하게 되죠. 이렇게 보시면 수공이 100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30에서 60을 치게 되면 그죠? 90이죠. 그러면 90의 자리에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30에서 50을 향해 치면 80짜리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80에 도착을 하고요. 30에서 40을 치게 되면 70, 이런 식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30에서 30을 향해 치게 되면 60, 이 항에서 도착을 하게 되고요. 30에서 20을 향해 치면 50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30에서 10을 치게 되면 이제 40에 도착을 이제 해야 되는데, 여기는 보면 이제 조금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 플러스 5 정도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45 정도의 위치에 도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돼요. 이 부분 해갖고 45 위치에 도착을 한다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요 40에서 이제 해서 1쿠션을 쳐서 2쿠션에 이제 걸쳐서 이제 3쿠션에 도착하는 자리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40에서 70을 이제 향해 치게 되면 숫자는 110이 되겠죠. 그러면 110이면 위치가 110의 여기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는 보면 약간 이게 타격이 들어갔다 치면 이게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 110짜리 요 위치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점검할 필요가 있는 거는 여기에 110이 여기 떨어지나 여기서 떨어질 때 보면 한번 그걸 한번 점검을 해 보실 필요는 있어요. 여기에 도착하시는 분도 있고 여기에 도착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40에서 60을 향해 치게 되면 100이죠. 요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40에서 50을 향해 치면 이렇게 해서 이제 90짜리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40에서 40을 치면 80, 그죠? 80에서 70, 30을 치게 되면 70에 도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80에서 20 치면 60. 그 다음에 40에서 10을 치면 50에 도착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도착을 좀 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필요 없이 요 40에서 숫자만 플러스 해주면 돼요. 그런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도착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테이블에 이제 공 3개가 이렇게 놓여 있죠. 이제 빨간 볼, 노란 볼은 이제 1, 2적구고요. 이제 하얀 볼은 이제 수구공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보니까 50에 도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출발은 30, 30에서 20으로 선을 이제 연결을 해보면 20에 이제 치면 되겠죠. 30 플러스 20은 이제 50이니까 맞죠. 그럼 여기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공이 맞게 됩니다. 한번 공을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맞게 됩니다. 네, 공의 위치를 이제 1적구, 2적구를 요 70짜리에다 이제 변경을 해 놓고요. 요 마찬가지로 수공은 30에 이제 출발할 정도인데요. 30, 이제 70에 30을 빼면 40 정도를 바라보고 쳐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선을 한번 보면 40에 연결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70짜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공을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해서 이제 맞게 되겠죠. 공의 위치를 이제 1적구, 2적구를 변형해서 여기다 좀 변경해서 여기다 좀 갖다 놨고요. 수구도 물론 30 위치에 출발합니다. 그러면 100에 30을 빼면 그죠? 70을 향해 쳐야 되겠죠. 그러면 70에 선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뱅크샷을 일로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을 연결해 보면 그래서 진행돼서 이제 공이 맞게 되죠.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공의 위치를 이제 1적구, 2적구 이렇게도 변경을 했고요. 수공 이제 여기에 위치가 돼 있죠. 이렇게 되면 보통 한 75나 76 정도에 떨어지면 이게 공이 맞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면 연결해 보면, 그죠? 여기 보면 이제 39 정도, 40인데 좀 짧게 치고, 여기서는 조금 38, 37 정도 이렇게 선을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야지 조금 짧게 진행이 되니까 40에 40을 치면 80에 도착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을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 공이 진행이 될 수 있다. 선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진행해서 공이 맞게 되죠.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을 맞게 됩니다.
예, 공의 위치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수구, 여기 1적구, 이제 2적구. 이렇게 치다 보면 이제 비껴치기로 쳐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90의 자리에서 도착해서 이제 맞히는 방법인데요. 만약에 30을 이용한다면 60이 되겠죠. 그죠? 90, 30 빼면 60. 그러면 선을 한번 보면, 네, 이런 식으로 해서 60의 위치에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9의 위치에 와서 이제 공이 맞게 되겠죠. 90에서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맞히게 됩니다. 공의 위치를 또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수구, 1적구, 여기 2적구. 2적구 60에 도착하면은 이제 공이 맞게 되겠죠. 3쿠션. 그럼 60에서 보면 30을 빼면, 그죠? 30이면 20이 안 되죠? 40. 40에서 20을 향해 치면, 그죠? 60에 40에서 60에 40 빼면 20이죠. 그럼 20을 향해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그죠? 여기 40에서 20선을 보고 바라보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60에 도착을 하게 되죠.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맞게 되는데요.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맞게 됩니다. 공의 위치를 이제 이렇게 세 개가 이제 변경이 됐고요. 이게 1적구, 이제 2적구로 해서 이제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앞돌리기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앞돌리기로서 진행을 해서 나서 여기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선을 이렇게 보니까 한 83 정도에 도착을 해야 될 것 같죠? 그럼 여기서 보시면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30이 아니라 33 정도에서 50을 이제 항해 치게 되면 83에 도착을 하겠죠. 한번 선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돼서 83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공을 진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을 맞추게 됩니다. 공의 위치를 좀 변경했죠. 여기 이제 1적구, 2적구, 그 다음에 수구. 2적구가 이제 70의 위치에 도착을 하면 이제 맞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보시면 이제 70에 40을 빼면 30에 0을 거지게 되겠네요. 그럼 40에 30을 향해 싹 체크를 해보면 30을 향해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도 앞돌리기로 진행을 한번 하겠는데 선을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도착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맞추게 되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이제 플러스시스템 2팁을 활용해서 3뱅크, 그 다음에 이제 비껴치기, 그 다음에 이제 앞돌리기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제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